것은 쉬운 일이 아니다. 왜? 마귀의 공격과 육신이 여러분을 공격하고 세상이 여러분을 공격해요. 유혹하고. 그렇기 때문에 주님의 말씀보다는 우선 눈에 보이는 것을 선택하게 된다. 사람들은. 그래, 그것이 심각한 문제다 하는 것입니다. 5절에 보세요. 하나님께서 함성과 더불어 주께서 나팔소리와 더불어 올라가셨도다. 하나님께 함성, 나팔소리. 아, 대단하죠? 주님께서 땅에 도착하신 후에 올리브산에 딱 내리시죠. 재림하실 때 올리브산. 예루살렘 앞에 있는 올리브산에 내려서 거기서 이제 그 예루살렘 동편 성문을 통과해서 그 성전 동문을 통해서 이제 보좌에 딱 들어가 앉으실 때 막 사람들이 환호하는 거죠. 함성을 지르고 나팔소리와 함성 나팔소리와 함께 예루살렘 성전으로 올라가. 천년왕국의 예루살렘 성전은 어떻게 높은 데 있어요. 이렇게 약간 쭉 계단이 쭉 있는데 한 계단 올라가서 계단을 7, 8개 올라가서 더 또 한 번 더 올라가고 하면 높은데 예루살렘 성전이 딱 천년왕국 성전이 거기에 있단 말씀이죠. 여러분 에스겔에서 배웠잖아요. 이제 글로 이제 쭉 올라가시는 거예요. 올라가시는 거죠. 그 다음에 예수님께서 승천하실 때도 마찬가지 함성과 나팔 소리가 들렸고 환란 시대의 성도들이 휴거될 때도 마찬가지 함성과 나팔 소리 가운데 휴거가 된다. 올라간다 하는 것이. 자, 이제 싸움은 끝나고 승리자로서의 예수님께서 주님께서 개선장군으로 환호하는 그러한 기쁨으로 빛나는 도성, 성을 향하여 올라가시는 그 장면을 지금 여기 5절에 말씀하고 있는 것이요. 한번 여러분들이 쭉 이렇게 생각해 보세요. 아, 환경도 좋아지고 이제 마귀도 갇혀 있고 그 다음에 사람들은 환호하고 너무나 좋은 환경 속에서 주님을 찬양하고, 야, 주님께서 예언대로 그대로 하셨다, 승리하셨다, 이렇게 하는 거죠. 여기 6절 7절 보겠습니다. 하나님께 찬송하라, 찬송하라. 우리의 왕께, 예수님이 하나님 아니에요? 하나님께 찬송하라, 찬송하라. 우리의 왕께, 누구예요? 주 예수 그리스도 왕, 왕께 찬송하라, 찬송하라. 하나님은 온 땅의 왕이시니 명철로 찬송할지어다. 여기 찬송하라는 말이 몇 개 나와요? 5개 나와. 2개 구절이에요. 찬송, 찬송, 찬송. 자, 여기에 그 찬송을 거듭해서 촉구하는데 기쁨으로 가득 찬.